안녕하세요.
어서 와.
네.
이름?
자, 이름.
박재만이고요. 나이는 40살입니다.
응?
40 됐습니다.
40살.
네. 유학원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학원.
네네.
유학원?
국내에서 이제 유학 가는 친구들 그 도와주고, 어드바이스 해주고.
그렇죠. 이제 예.
그러면은 너도 유학파 출신이야?
저도 이제 유학, 영국, 이제 중국에 있다가 이제 영국으로 갔다가 이제 한국에 정착해서 차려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어디? 영국? 그래, 무슨 문제로 왔어?
그러니까 제가 휴대폰 이제 알림 때문에 이게 일상이 좀 힘들어져가지고 제가 이제 그것 때문에
아,
왜?
고민인데.
왜?
그러니까 제가 마켓이라고 이제 동네에서 하잖아요.
알아, 알아.
근데 그 마켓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알림을 이렇게 자꾸 봐야 되고 그 알림 안 보면 뭔가 불안하고 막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쇼핑 쪽이구나, 여기도.
처음에 초창기에 나 그 방송했었잖아. 8개월 동안.
아,
나 집에서 맨날 거기 앉아있다가 거래하러 내가 직접 나갔었어.
아, 그렇지.
다 알아. 나 내가 거기 당근에 내 얼굴 들고 이거 저기 뭐 하도 안 팔려가지고 내 얼굴 노출한 적도 있어.
오. <laughs> 누군 다.
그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 이거 뭐 뻥이라고 뭐 이거 이상한 게 올라왔다고 그래서.
그치, 이제 거짓말이랑
뭐 어쩔 때 알림이 오는 거야? 무슨 물건이 들어오면 알림이 되는 거야?
그렇죠.
뭐야?
아니 그 키워드 알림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뭐 자전거를 사야 된다.
키워드로.
그럼 자전거에
그럼 자전거가 나오면
관련된 것들,
그렇죠.
들어왔다 그러면 울린다 이거지?
예, 그러면 그 띵동 울리는데 이제 한 군데가 아니고 이제 네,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이렇게 일을 하다가도 집중을 하다가도 보고 또 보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가잖아요.
띵동, 여러 군데서 울리지, 이제.
1년 동안 몇 번 거래를 했어? 이건.
거의 일주일에 3개, 2개, 3개, 3, 4개씩 샀었고.
울리는 거를 뭔가 좀 해결하고 사야지 마음이 편한 거 아니야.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그걸 안 하고 지나가면 찝찝하고.
네네.
그지? 오.
너 거기 그 등급이 뭐냐? 거기 무슨 지수 있잖아.
지수가 62인가 뭐.
막 끌어오르는 사람도 있고 막 그거 있잖아.
그러니까 뭐 배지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남들보다는 다른 사람 비교해 볼 때는
뭘 그렇게 많이 사?
물건이 약간 싼 게 많이 있고 저렴하고 이제 좀 괜찮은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까 당장 필요 없는 물건들인데 지금 그냥 막 사야 된다는 강박관념.
뭐 뭐 샀어?
뭐 예를 들어서 필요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G드래곤이 타고 다니는 자전거가 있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한 400만 원 정도 되는데 그것도 살 필요가 없었는데 그냥 알림이 울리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몸이 반응을 해서 그걸 산 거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샀을 때는 너무 기뻐가지고 그 기사님이랑 통화를 계속 한 거예요. 앞에 문 앞에 1층까지 내려가가지고 받아왔는데
와, 그렇구나. 이 자전거는 안 뜯은 거네?
여기 이거 막상 또 집에 와서 이제 또 이렇게 보니까 아, 산 거에 비해서 이제 그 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가 않는 거죠.
타지도 않는 거 매일 이렇게 해놔봐야 가격이 더 오르진 않는단 말이야. 이 자전거 같은 건 그잖아.
그렇죠, 그렇죠. 시간이 좀
뭐 한정판 뭐 리미티드 에디션도 아니고.
리미티드.
아, 그래?
<laughs>
그러면 지금 팔아야 되는 거야?
아니 그럼 너 한 달 수입이 얼마야 지금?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예, 예전에는 그래도 뭐 5, 600씩은
그렇지, 그렇지.
그럼 5, 600 벌면 얼마 써?
한 300, 400.
3, 400 써? 어?
네.
그럼 뭐 생활비 쓰고 남는 게 없네? 버는 족족 다 쓴다는 얘기네? 근데 지금은 벌이가 그거보다 덜한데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게 문제라는 거죠.
모아놓은 돈 까서 쓰는 거야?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제가 또 신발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또 신발 모아둔 게 있어서 그 신발을 이제 뭐 판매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돈을 이제 이거에 쓰고 이걸 메꾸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팔아서
그렇다 그러더라고, 대부분 그런 분들이. 어. 뜯기 전에 설레고.
신발 카페 판매 건수가 220번이라고?
<laughs> 판매가 이제 한 200 몇, 한 20, 30건 정도 되고요.
네가?
네.
너 혼자?
네.
와. 와, 이 신발이, 어우, 여기는 매장 아니야, 이 정도면? 안 신는 것도 있겠다, 그지?
그러니까 저 왼쪽에 박스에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관상용이나 안 신는 것들이고, 근데 지금 저기 가운데 그건 다 신는 거예요.
요거는 신는 거?
네네. 어떨 때 보면은 제 사이즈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신발을 산다고 하면,
얘가? 신는 건 좀 저렴이 들로.
아, 저거 다 <laughs> 비싸진 않고 이제 뭐 그래.
다 비싼 거로? 아니 그러니까
얼마 정도예요, 그게?
저거 180인가 주사?
이건
네.
얘는 내가 보니까 누가 이제 핫한 거 그런 거만 사는 거지?
그건 무조건 사놓는 거야. 어.
아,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어.
그 약간 그 자기 만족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가서 보면, 예, 예, 예.
그렇다 그러더라고, 대부분 그런 분들이. 어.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물욕이 좀 강하거든요. 어렸을 때 이제 제가 둘째다 보니까 형님이 이제 그 뭔가 이제 썼던 걸 제가 쓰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물욕이 좀 어렸을 때부터 있어서 뭔가 지금 당장은 필요 없는데, 아, 이거 사면 나중에 필요하게, 네네네네.
언젠간 필요하겠지라고.
기다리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제가 그냥 신도림에 있다가 강남에서 이제 거래가 된다고 하면 제가 그냥 강남이라고 거짓말 쳐서 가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금방 가겠다고. 근데 5분, 한 10분만 있다 출발한다고. 왜냐면 이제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laughs> 네네.
그러니까 만족감 때문에 하는 건데 자기 충족을 위해서 하는 건데 시간 낭비하고 그지? 그 뭐 하나 물건 구입하려면 거의 이동해야 되고.
아니 얼마든지 소리 안 나게 할 수도 있고.
아니 그 방법도 해봤거든요.
어.
알림을 끄는 방법도 해보고 앱을 이렇게 다른 쪽으로 잘 안 쓰는 페이지로 옮겨서 하는 것도 해보고 삭제도 해보고. 근데 이게 습관이 된 게 제가 필요한 어떤 거를 자꾸 거기에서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근에서 예를 들어서 누구 선물을 줘야 되는데, 네네네.
알아. 그러다가 다른 것도 보게 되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laughs> 그 오해를 받았던 게 이제 제가 이번에도 영국 얼마 전에 영국을 갔다 왔는데 이제 그 선물을 샀단 말이에요. 근데 선물 샀는데 이제 그거는 당근에 산 게 아니고 영국에서 직접 산 건데, 자 이게 또 당근에 샀냐고. 뭐 새로운 걸 갖고 오거나 뭐 사면 예, 다 당근인 줄 아니까.
너 거기서 샀구나 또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중요한 얘기인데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다 쓸데없는 거거든.
아 그렇죠. 저 알고 있죠.
어?
그래서 그냥
신발이 네가 저렇게 뭐 많은 이유가 뭐가 있냐 도대체. 저거 다 돈인데. 신발이 또 엄청 비싸요. 그리고 자전거 400만 원씩, 너 자전거 타지도 않는데 누가 유명한 사람이 타가지고 핫하다고 그냥 핫하다고 사는 그 사람 GD니까 뭐 그게 핫한 거고.
네, 맞습니다.
아니 넌 GD가 아니잖아.
네.
심지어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헛돈 쓰는 거잖아.
네.
그냥 헛돈 쓰는 거잖아.
네, 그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어릴 때 보면 갖고 싶은 것들이 있었어요.
못 가져서 그렇지. 개뿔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막 갖고 싶은 것들, 아 저거 꼭 사고 싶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
아, 씨.
근데 그거는 예전 아주 우리 뭐 20대 뭐 이럴 때 얘긴데 넌 지금 40이야.
그렇지.
넌 지금 40이야.
그렇지.
네.
어? 지금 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 네 미래를 생각해야 돼. 너 이제 장차 목표가 뭐냐?
목표는 이제 그 지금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얼마 전에 땄거든요. 그래서 영국에는 사회복지 이제 이게 한국 사람이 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영국에서 케어홈 이런 걸로 해서 파견 나가고 그런 것도 배워서 이게 그런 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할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정말 쓸데없는 데다가 이렇게 돈 쓰고 그냥 집에다가 쌓아놓고 이게 네 인생에 도대체 오랜만에 한다.
무슨
무슨 의미가 있니?
저러느니 그 돈 모아서 나중에 미래를 좀 대비해야 되지 않겠어? 나중에 그 뭐 홈케어를 하던 뭘 하던 돈이 들 텐데 언제까지 저거를 저렇게까지 뭐 필요 없는 거를 다 일일이 사면서. 그리고 지금 일하고 있는 거 유학원 뭐 네가 지금 안 된다고 그러잖아. 야, 사장이 맨날 끝만 하고 있는데 되니? 끝만 하고 있는데 되니? 필요 없는 거는 과감하게 잘라내야 돼. 단호하게. 물건에 너를 지배당하지 말라고. 네 삶은 지금 물건이 너를 지배하고 있잖아.
네네.
그거에 그냥 시간 뺏겨가면서 막 그냥 안절부절하고 이러고 살 이유가 뭐가 있어?
재만이가 분명히 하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좀 사회복지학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그렇죠. 네. 네네. 저도 그 결심을 한 게 왜 여기 왔냐면 그러니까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로 하여금 해서 이제 혹시나 제가 나오면 그냥 <laughs> 웬만하면 저랑은 거래 안 했으면 좋겠고.
깃방맹이한테 때리라 그래.
네네네.
넌 이제 떠날 테지만 이 세계를 오랜 경험 속에서 중고거래를 할 때 꼭 뭐 지켜야 될 거나 뭐 꿀팁 같은 거 있니?
채팅이 많이 같이 겹치는 경우에는 그냥 일단은 계좌 먼저 달라고 해서 사겠다고 의사를 무조건 그렇죠, 그렇죠.
응. 강한 나의 의지를 먼저 보여주는 거구나.
그렇죠. 강의를.
계좌 줘! 딱 바로 계좌 먼저 주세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도 하면 안 되니까 그냥 눌러서 그냥 꾸벅 꾸벅 있어요. 꾸벅 꾸벅 해놓고 이제 계좌 달라고.
아, 이거 이 사진을 넣고 바로 계좌 달라고 믿음을 주는 거네?
예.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야, 그게 똑똑하게 사는 꿀팁이냐?
아니, 그래도
빨리 그냥 미친 듯이 빨리 사는 꿀팁이.
아니 남들이랑 비교.
그러다가 사기당해.
아니, 남들보다는 그래도 빨라야지. 이제 일단 아, 그럼요.
원하는 걸 살 수 있으니까. 재만아, 꼭 하고자 하는 일 잘 이루기 바랄게.
네.
하나 딱 집어. 됐어. 인터넷 쇼핑에 중독이 돼 있는 재만이 그걸 이제 안 하고자 여기 왔습니다. 원하는 모든 일 이루기 바라고. 자! 이야, 얘는 뭐 또 좋은 일 있나 보다.
집 사라 이거야.
오. 오.
예, 다 청산하고 모으란 얘기야.
빨리 모아서 집 사라 이거야.
이렇게 예쁜 아내 만나고, 알았지?
어?
빨간색 스포츠카에 집과 <laughs> 예쁜 아내.
네.
너의 나이에 준비해야 될 모든 것들 아닐까?
맞습니다.
그지?
그래.
응. 화이팅!
하여튼 감사합니다. 나이도 있고 하니까 이제 좀 정신 차리고 보살님 얘기대로 이제 그 집에 있는 물건 좀 정리하고 저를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다는 생각이 딱 드네요.